안녕하세요. 오늘 처음 방송을 찍는데 오늘 처음 찍는 방송은 프레디 4 공포게임입니다. 지금은 밤 9시 20분이고요. 지금 밤 9시 20분이에요. 밤 9시 13분이고 프레디 첫 번째 밤을 한번 플레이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밤이죠. 일단 프레디는 재미있게 해야 돼요. 프레디짱, 치카짱, 치카치카, 치카짱, 치카치카, 치카짱, 프레디짱. 아직은 12살 나올 확률이 별로 없습니다. 본니도 아직 나오지 않아요. 프레디가 심하게 나오면 무섭습니다. 여기는 폭시가 나오고요. 여기는 프레디가 나오고, 여기는 치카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기는 보니가 나옵니다. 프레디가 침대에 나타날 때가 있어요. 저는 폭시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근데 1시간 되었네요. 프레디가 과연 나올까요? 자, 치카짱! 치카 치카 치카짱! 치카가 나오려면 눈이 여기 잠깐 눈이 이 부분에 잠깐 눈이 저 여기 부분에 잠깐 나타났다가 사라지고 문에 닫았다가 다시 후레쉬를 켜면 치카가 나오기도 해요. 프레디는 여기에 이상하게 있고요. 보니도 마찬가지 치카랑 똑같이 있어요. 눈이 보이면 나와요. 폭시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어요. 2시가 되었네요. 방송 찍은 지 별로 안 됐는데 2시가 벌써 됐어요. 프레디는 아직까지 나오지 않는 상태예요.
개인적으로 저는 깨는 생각보다는 폭시를 한 번이라도 보고 싶어요. 3분이 되었네요. 아직 보니나 치카, 프레디, 폭시 전혀 나올 기미가 안 보여요. 눈도 안 보이네요. 프레디는 아직도 안 나와. 아직 2시예요. 아직 폭시 방도 안 나왔고 치카 눈이 아직 안 보였어요. 프레디도 안 나왔고 보니가 나왔을까? 3시가 되었어요. 3시가 되면 정말 무서워요. 심장이 쫄려요. 프레디는 아직 안 나왔네요. 치카를 한번 볼게요. 치카도 안 나왔어요. 치카짱, 치카 치카 치카짱, 치카짱, 치카 시간이에요. 아직 보니도 안 나왔네요. 프레디도 아직 안 나왔어요. 3시가 되었는데 아직 안 나온 거 이상하네요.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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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빡. 자, 보니짱. 4시가 되었어요. 프레디나 아직 프레디나 애들이 프레디도 안 나오고 애들 눈동자도 안 보여서 참 다행이에요. 나오면 안 될 텐데. 치카짱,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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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짱. 문이 닫았다가 열어서 프레디 없네요. 오! 나왔어요. 방송 찍은 지 거의 5분 됐네요. 프레디가 있었어요. 프레디가 없어졌어요. 본인 한번 봐볼게요. 본인 아직 눈은 보이지 않아요. 치카도 한번 봐볼까요? 치카의 눈도 아직 보이지 않아요. 프레디는요? 없어요. 자, 5시가 되었어요. 5시면 프레디들이 무섭네요. 자, 오!
보니가 있었어요. 보니짱! <laughs> 개무섭네요. 조금만 버텼으면 10시가 됐었을 텐데. 다시 한번 플레이해보죠. 두 번째 밤이네요. 자, 아직까지는 나오지 않을 거예요. 자, 많이 무섭네요. 아까 본 것처럼 보니가 그렇게 몸을 살짝 보였다가 다시 저희들이 보면 보니나 치카들은 몸을 숨겨요. 그리고 그냥 가면 그냥 가는 거고, 그 상태에서 문을 닫았다가 후레쉬를 켜면 대부분 나오죠. 하지만 그냥 제가 프레디를 그렇게 많이 해본 것도 아니고 잘 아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아는 게 별로 없어요. 그래서 제가 하는 말이 진짜인지도 전 잘 모르기 때문에 제가 한 말은 잘 믿으시면 안 돼요. 자, 이제 1시가 되었어요. 프레디 한번 볼까요? 프레디도 안 나왔네요. 치도 안 나오고. 프레디들이 아직까지 나오지 않고 있어요. 프레디를 한번 봅시다. 프레디가 넥타이를 메고 있네요. 검은색 넥타이예요. 모자도 쓰고 있네요. 검은색 모자. 왜 검은색 넥타이와 검은색 모자를 쓰고? 어! 방송은 여기서 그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방송 뿅!